여기가 지금 수빈이가 살고 있는 건물 앞인데 어느 정도로 멋있냐면 보세요. 와, 기가 막혀.
아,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움직이는 거야.
어, 저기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면 저기 방송에서 아, 하지마, 그만해, 이제 그만해.
냉장고 보러 가시죠. <laughs>
아, 존나 좋은 데 사네.
다 똑같아.
집에서 해준 거야 이게?
그치? 아, 난 가진 게 없어.
오빠가 영상을 봤더니 앞모습보다 옆모습이 좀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아니 이게 좀 춤이란 게 약간 아직 부조화가 이루어져가지고 약간 옆으로 봤을 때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지도 인정하잖아. 어, 코가 좀 잘못된 거죠?
아니 코는 잘 됐어. 코도 잘 되고 되기는 잘 됐어. 근데 조화가 안 이루어졌어.
아, 그래?
어.
다 다른 곳인가?
어, 그렇지.
우리는 솔직히 뭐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는 자연이잖아요.
아, 그렇지. 여기는.
근데 여기 지금 대충 봤는데 먹을 데가 뭐 특별히 뭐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laughs>
근데 그렇다고 아니라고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온다고?
어, 일단은 여기 뭐 아무것도 없잖아. 원래 안 시켜도 되는 거야?
아, 커피 좀 마시자. 목말라.
네가 사. 아, 돈 줘. 아, 돈 줘.
진짜 가진 게 없는데.
아, 줘봐.
<laughs> 커피값 얼마야?
돈 있을 거 아니야.
육백 페소 정도?
육백 페소?
<gasps> 으, 진짜 일주일치 돈 다 쓰겠네. <laughs> 잠깐.
재래시장에서 할머니들 콩나물 파실 때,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음, 네 개.
네 개 줬지?
다른 다른 거 안 됩니다.
다섯 개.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다른 메뉴 먹지 마.
어, 됐어.
여섯 개. 잔돈 가져와. 아. 영수증도 가져와.
알겠습니다.
여기 살면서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겠다.
나도 처음에 막 여기 되게 무섭고 걱정됐었거든? 와보니까 오히려 너무 잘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
어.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치안이 너무 좋아서 밤에도 다 걸어 다녀야 돼, 이 동네는. 어, 진짜 걸어 다녀.
아.
그래서 나 아침마다 요새 동네에 돌기 하고 있거든. 근데 진짜 좋아.
너 그럼 여기 살면서 한국 여자분들 많이 마주치나?
아니, 한국 여자 못 봤어, 아직.
아, 여긴 없어?
어, 아니, 뭐 있기야 있는데 다들 어디 숨어 계시는지 내가 보지는 못했어.
우리가 오늘 주제를 갑자기 급선회해서 밥 먹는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니네 집을 한번 보자.
<laughs> 잠깐, 그럼 나 집 청소 좀, <laughs> 청소 좀 해놓으라고 해야 돼.
어, 아, 아떼가 있나?
<laughs> 아, 아떼 있어.
아, 그래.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 같은 애들이 벌써부터 이제 아떼의 맛을 들이면 결혼하면 남편이 아떼 되는 겁니다. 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아떼가 일주일에 몇 번 와?
일주일에 몇 번 오는 게 아니고 그냥 부르면 와.
몇 살쯤 돼?
삼십 대 후반?
삼십 대? 언니네?
어, 그치.
언니 막 부리는 거야?
아니, 아니, 부탁하는 거지.
대충 한 달에 쓰는 가격 정도 계산하면 얼마나?
사오십만 원.
아, 사오십만 원?
어.
비싼 금액이 아니잖아.
어느 정도 잘 챙겨주는 거야.
그럼 와서 하는 일이 뭐야? 집 청소해주고, 어,
빨래 해주고, 뭐 설거지 있으면 설거지 해주고.
밥도 해주나?
아니, 아니, 밥은, 어, 밥은 안 해주고.
밥은 안 해주고. 출퇴근을 하는 거지?
출퇴근해도 되고 상주해도 돼. 근데 나는 이제 왔다 갔다 하라고 했어.
아떼 어저께 왔다 갔어?
<clears throat> 어.
그럼 깨끗하겠네. 바로 들어가.
아니야, 금방 나 준비하고 나왔잖아. <laughs>
근데 아까부터 여기 보는데 선글라스 써서 그런가?
왜?
약간 얼굴 태양다리 느낌 좀 나가지고.
아, 오늘 약간 Chinese target으로 안 그래도 아까 내려오는데 你好 이러더라고 밑에서.
어, 어, 약간 판토마임 느낌 살짝 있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빨간색 홍홍 좀 칠하고 보석 좀 입고 막 그래봤어.
여자를 급하게 부르면 이런 화장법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할 건 다 했는데 약간 뭔가 좀 자연스럽지 못한.
어, 할 건 해야 되는데 색조가 조절이 안 됐어, 농도가.
혼자 사는 건 맞죠?
아, 혼자 산 거 맞죠?
남친을 뭐 드린다 뭐 이런 거.
드리고 싶은데 드릴 남친이 없네. <laughs> 누굴 좀 드려야 될 텐데.
야, 아니 남자애들이 약간 뭐가 있냐면 살짝 도도해 보이는 여자들한테 약해.
그래?
어. 이거를 남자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고.
아, 그래?
어, 안 좋아한다고.
아, 안 좋아한다고?
어.
그럼 뭐 해야 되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는 표정?
아, 그냥 가만히 이렇게?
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어.
<laughs> 맛있게 먹거라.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laughs> 카메라가 왼쪽 측면이 많이 나오니까 알아서 앵글을 잘 잡으시고 이쪽은 다 잘 나와요.
어, 왼쪽이 좀 더 예쁘긴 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있어?
아니, 아니요. <laughs>
이렇게? 예쁜 데만, 예쁜 데만 하라며.
아, 윤지랑 존나 비슷하다. 외국에 살고 있는 이십 대 여자의 집을 가본 적이 없잖아.
그렇죠. 어떻게 가요?
한국에서도 가본 적이 없는데 옛날에 윤지 집 한번 이사 갔을 때 한번 가봤고 지금 두 번째 가는 건데
아, 어떻게 가요? 못 가죠. 네.
응.
갈 때마다 항상 궁금해.
아, 집에서 호레비 냄새 나면 안 되는데 페브리즈 좀 뿌려놓으라 해야 되겠다. 아, 근데, 근데 냄새는 영상이 안 나가잖아.
여자들 향은 그런 향 자체가 아예 없잖아.
아, 그치. 냄새는 어차피 영상이 안 나가니까.
이십 대 남자애들도 호레비 냄새가 나는 애들이 있어.
맞아. 그럴 수도 있지.
어, 어떻게 알아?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 잘 피해나가.
몰라. 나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한 거지.
근데 정말 궁금하다.
뭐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가봤잖아.
아니, 진짜 안 가봤어요.
옛날에 가봤을 거 아니야.
아니, 옛날에도 여자 집에 가본 적이 없어요.
유부남이잖아.
예.
보호해줘.
없어요.
유부남이잖아.
예.
보호해줘.
저는 들어가면 이거 <laughs> 가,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자체를 가본 적이 없잖아, 너는.
아예, 아예.
아예.
일도.
와이프는 너만 봐. 너 멘트만 봐.
와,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지금.
아, 유부남들의 전형적인. 가만히 있을 땐 모르는데 얘기를 해주면 애들이 뭐가 번쩍번쩍 하더라고. 와이프 사랑하지 않습니까? 와이프 사랑하지 않습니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너 아까 그랬잖아, 라면 먹고 갈래.
응.
요즘 젊은 애들 그런 말 안 쓴다 그러던데.
뭐라 그래?
알아맞혀봐.
한 번 하고 갈래? 한 번 하고 갈래?
커트.
돌아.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나는 이 의도로 물어본 게 아니야.
근데 뭐라고 해요, 엠지는?
고양이 보고 갈래? 아, 이거 윤지한테 배운 거야.
아.
갔는데 고양이가 없잖아.
양.
어, 이렇게.
아, 아.
들어봤어, 들어봤어.
그쵸?
어.
근데 앞에 영상은 살리기로 하겠습니다.
아,
고양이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이 영상을 살려서 우리가 가서 먹을 만한 게 있나?
아, 안 돼, 안 돼. 진짜 라면밖에 없어.
라면? 진짜 라면?
어, 진짜 라면.
라면을 잘 끓이잖아.
라면은 뭐.
그럼 일단 집 구경을 한번 해주고 또 부모님이 또 우리 수빈이를 또 얼마나 예뻐하는지. 야, 이건 진짜 좋아. 근데
아, 근데 외관이 좋은 거지? 안에는 그냥.
제가 촬영 전에 살짝 물어봤는데 월세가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여기 비싸요. 이 동네 자체가 비싸요.
이백.
제가 안전해야 되니까 여기 사는 것 같아요.
얘 이십 대야 지금.
근데 내가 돈이 없어도 만약 내 딸이 커서 산다면 저도 제가 돈이 없어서 이런 데 해줄 것 같아요. 걱정되고 안전하니까 힘들, 내가 당연히 진짜 그러니까 해줄 것 같아요.
백 퍼센트 공감. 나 애기가 없지만. 근데 와이프가 애기 없이 나 혼자 살겠다. 근데 와이프가 애기 없이 나 혼자 살겠다.
해줄 것 같아요.
와, 이게, 이게 욕 나올 뻔했는데 이건 말, 아, 말이 안 되는 거죠, 형님. 그거는 아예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커피 한 잔 먹고 음.
네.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옆모습, 옆모습, 옆모습. 여기, 여기도 옆모습, 저기도 옆모습. 여기 정면샷, 정면샷. 어, <laughs> 잘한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많이 내더라고. 너 근데 나올 때 솔직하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패왕별인지 몰랐어?
어. 어. 예쁘다 생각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얼굴 하얀색 패왕별이 됐다고.
얼굴 하얗게 떠가지고.
아, 어, 중국 패왕별희 그거.
어.
저 이거 왜 그런지 알아요.
왜?
저희 어머님도, 저희 어머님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지금 수빈이가 살고 있는 건물 앞인데 어느 정도로 멋있냐면 보세요. 와, 기가 막혀. 몇 층이지? 사십이 층?
어.
사십이 층이래.
와, 전망 좋겠네.
달라 보이는데 얘 지금 옆모습 찍으러 가만히 있는 거야.
음.
설마 뭐 열쇠 열고 이런 건 아니겠지?
어, 열쇠로 열어.
아,
아,
여기는 다 열쇠야.
필리핀은 어, 도어락이 없어요.
아 그래?
예. 와.
우와, 우와, 봐봐. 야, 이쪽도 봐봐.
그게 아니라 view. 와, 사십이 층.
와,
와. 와.
기가 막히네.
사십이 층 다르구나.
복도가 분위기가 있어 벌써. 여기 수빈이네 집. 어, 향이 살짝 여자 향이 많이 없네.
아, 무슨 소리야.
야, 아니 이게, 아, 안에가 또 있구나.
와. 아.
뭐 투룸이야?
어, 방.
아, 투룸이네.
여기는 엄마 아빠 오면 한 번씩 쓰는 방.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냐. <laughs> 제 방을 소개합니다.
어?
뭐 숨겨야 될 거 없지? <laughs>
어, 비계 두 개인데 하나를 갑자기 바꾼 거 아닙니까?
들켰어? 야, 밑에 숨겼어, 밑에.
<laughs>
<laughs>
집에 가면 이런 거 많이 안 붙여놓거든.
아니, 내가 붙여놓은 게 아니고 내가 분명 여기 사진을 그냥 놔두고 있어.
어. 여자들 집에 가보면 이런 게 하나씩 있어요. 참고로 윤지 집에는 진짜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이런 게 있더라고, 남자.
난 블라인드로 하나 뽑으려고. 어.
이 많은 화장품을 다 바르는데 이렇게 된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 웃찾사 할 때도 이 정도로 코디네이터 갖고 다니진 않아. 이건 분장하는 거 아니야, 거의?
아니야, 다 쓰는 건 아니고 일부만, 일부만 쓰는 거지.
응.
어. 잠 잘 와. 자고 갈래? <laughs> 아, 편집, 편집.
여기 앉아.
야, 쿠션 너무 좋아.
그치, 그치.
와, 좋다, 이거 매트.
어, 쿠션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좋아, 여기 진짜 잠 잘 와.
우와, 호텔 느낌 살짝 나는데?
<laughs> 어, 어.
호텔이 이 베드가 되게 좋단 말이야.
아, 아, 그래.
완전 푹신하단 말이야. 탕탕 튀기는 게 아니라 싹 일어나. 어.
예.
와이프가 보고 싶다고.
아,
<laughs> 아. 어? 밑에 약 엄청 많이 있는데?
어, 저거, 저거.
어.
정신, 아, 정신과.
식욕 억제제. <laughs>
아, 식욕 억제제.
이거 내가 필요한 건데.
어, 말로만 듣던 식욕 억제제를 이렇게 많이 받아갖고 왔어?
아,
<laughs> 받았는데 한 번도 안 먹었어.
어, 제일 밑에 있는 거 지금 제가 끄집어낸 겁니다. 뭘 하나 해줘야죠.
근데 진짜 여기 뭐 있는 게 없어가지고 닭가슴살 전자레인지 돌려주기, 라면 끓여주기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음. 음. 닭가슴살은 맛이 없으니까 라면으로 갑시다.
<laughs> 오케이, 라면.
음. 음, 라면 한번 끓여주세요.
라면을 끓이러 가보자.
잘 끓여?
잘 끓이지? 라면 못 끓이는 사람 어딨어?
다 말은 저렇게 하지.
진짜 진짜.
야, 수빈아!
어?
뭐해?
잠깐만, 라면 끓일 땐 또 익는 옷이 따로 있지.
특히 뭔데? 나와봐.
대단하다, 대단해.
라면 먹고 갈래?
이 의상의 포인트는 뭐야?
이 의상?
어.
화이트? 순백의 나?
청순미? 아, 청순미.
어.
국물 많이 튀기겠는데? 어.
국물 튀기면 벗어야 되나?
끓여.
<laughs> 가자!
어. <laughs> 자, 봅시다. 봅시다.
일단 손부터 씻어야지.
어. 어. 깨끗한 척 하지 말고.
아니, 이게 손...
오빠 뭐 확인하러 온 건 아니고 그냥 뭐 어떻게 라면을 끓이나.
아니, 뭐 라면 가지고 뭐 확인이 되나? 라면 진짜 근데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두 개밖에 없나요?
어, 뭐 먹을래?
음. 믹스. 아니, 심지어 달라. 아니, 너구리랑 감자면이야. 같이 끓이자.
같이?
응.
그러면 이건 좀 어려워지는데?
왜 어려워져?
다른 종류잖아. 얘는 좀 더 많이 끓여야 되잖아.
아이, 네가 맛있게 끓여주겠지.
손이 미끄러워서 라면이 안 뜯어져.
어. 어.
아, 일단 스프부터 넣어야 돼.
아, 스프를 먼저 넣는다?
스프랑 건더기부터 넣어야 돼.
어. 어, 처음 봤어요.
아, 일단 냄비 씻었어요?
아니, 이렇게 끓이네. 아니, 세상에 어딨어.
아, 진짜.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존나 맛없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맛있게 끓일 수 있어.
아, 아니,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결과물이 중요, 과정은 안 중요해.
씨발. 야.
결과가 중요한 거야.
아.
다들 또 안 보고 먹으면 또 맛있다고 할 거면서 또 진짜.
아, 이거 물을 부은 거야, 지금. 안 부은 거야.
<laughs> 아, 조금, 조금, 조금.
알았어.
이 정도는 있어야 돼. 안 그러면 가루가 날리, 진짜 섞어?
어.
어?
어.
이상해질 것 같은데 맛없어.
맛없으면 밖에 나가서 사 먹으면 되지.
돈 없다고.
<laughs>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니까? 두 개지?
네 감으로 해봐.
하나, 둘, 어, 둘?
오빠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네가 알아서 해.
알았어.
이게 뭐야?
인덕션.
집에 느낌 자체는 약간 음수 느낌 살짝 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김치 있어?
어, 있어.
그러면 이제 여자 혼자 사는 냉장고 한번 공개해볼까요?
냉장고 보러 가시죠.
<laughs> 여기 앞에 있는데 뭘 보러 가?
<laughs> 아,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움직이는 거야.
<laughs> 어, 저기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면 저기 방송에서 아, 하지마, 그만해, 이제 그만해.
냉장고 보러 가시죠. <laughs> 냉장고 입장. 근데 뭐, 뭐 없어.
아, 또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 또 사놨네.
어, 맞아, 맞아. 사놨어.
안 먹은 것 같은데, 아예.
아, 어제 샀어, 어제. <laughs>
이거 편의점 아니야, 거의? 이거야, 실비김치?
와, 근데 이거 산지 좀 오래돼가지고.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유통기간 확인해봐.
아, 괜찮아. 칠월 팔일까지래.
칠월 팔일까지.
응.
우리 먹는 김치가 뭐야? 이거야?
저기도 있는데, 저거는 근데.
네가 골라줘, 알아서 뭐 할지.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쓰레기 같아졌어. 이거 예전에 시켰는데 먹었는데 맛이 없어서 <laughs> 안 했거든.
아, 쓰레기 같아졌다고?
근데 좀.
아니, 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네가 알아서 해줘. 냉동실 한번 봅시다. 뭐 여기 사람 집이야?
<laughs> 소스, 소스.
아, 소스, 소스, 어, 귤.
어, 소스. 아이스크림. 어, 나 꿈에, 어젯밤 꿈에서 이거 먹는 꿈 꿨어.
어.
한 두 입 먹는 꿈 꿨어.
어. 너 지금 고향이 어디야? 사투리가 살짝 있는데?
경상도, 상주.
상주?
응.
야, 상주 아가씨가 완전 성공했다.
헛강 먹고 갈래?
<laughs> 아니, 그만 먹고.
<laughs>
완전 성공했다. 상주 아가씨가 지금 필리핀에 와서 여기 사는 거야. 야, 나가 있을 테니까 먹을 준비 딱 하고 있겠습니다.
알았어. 나만 믿어. 다 있어. 딱 기다려.
아, 그래?
응.
살짝 불안한데.
아니, 아니, 아니.
알았어. 요거, 요거 좀 찍어줘봐.
괜찮아, 괜찮아.
제대로 먹는지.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제대로 하는지 한번.
자, 아, 잘한다고, 잘한다고.
알았어.
진짜 잘해. 와, 진짜 내가 남자한테 라면을 끓여봐준 적이 없는데, 진짜 용국이 오빠 복 받았다. 잘 되는 것 같아.
어, 안 믿어.
잘 되고 있어. 좀만 기다려.
<laughs>
웃지 마. 진짜, 나 진짜.
야, 우리 한 끼도 안 먹었다. 맛있게 해줘야 된다.
알았어. 걱정하지 마. 라면. 일단 김치를. 신김치 좋아하지?
그걸 누가 좋아해?
<laughs> 원래 라면에 신김치 먹는 거 몰라?
<laughs> 알았어. 네가 알아서 해줘.
어, 알았어. 어머. 김치가 너무 잡초 같은데? 플레이팅 해줘야지. 어, 이것도 시, 신김치가 됐는데? 잠깐, 잠깐, 라면, 라면 끓인다. 물, 헉! 물 너무 많은데? 두 개가 섞여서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지금 한강 됐는데? 어. 오빠!
어?
라면 나 이 정, 이, 이 정도 익으면 됐는지 한 번만 먹어주라. 된 것 같은, 나 다이어트 중이잖아. 괜찮아?
용훈아, 뭐 먹어봐.
네?
빨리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지금 딱 좋아.
그지?
괜찮지?
봐봐, 나 라면 잘 끓인다니까.
어, 좋은데? 야, 더 이상 끓이면 안 돼?
어, 알았어. 일단 김치부터 서빙해 드리겠습니다. 어때? 우아한 김치.
오, 세팅 좋은데?
잠깐, 근데 이거 라면 받침대가 없어. 이거 새, 새 거야, 새 거. 새 거 방송.
어, 어, 신경 많이 써주시네, 사장님.
아이, 그럼요. Of course.
어, 감사합니다.
손님이니까. 근데
어, 저 방석 위에 라면이 올라가는 거잖아, 지금.
잠깐, 잠깐, 잠깐. 자, 다 비켜, 다 비켜.
네.
라면 입장.
보겠습니다.
수빈아, 일단 안 먹어봤는데
어? 어, 진짜 맛있어. 내가 국물 먹어봤어.
존나 맛없어 보이네 이거 지금.
아, 아니야, 진짜 맛있을걸? 뜨겁다? 봐봐, 맛있는 소리. 맛집, 맛집.
어? 이거 반전이야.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그래. 그래. 간 다 되고 한다니까?
와, 너무 맵다, 실비김치.
아니 라면 얘기를 해.
음.
<laughs>
아, 김치도 무려 두 종류나 준비한 사실.
와, 맛있다. 아이. 형님, 근데 라면 잘 끓였어요. 원래 라면 잘, 요리 잘하나 봐요.
그지?
요리 잘하나 봐.
오, 아니 생긴 거 진짜 맛없게 생겼거든?
근데 맛은 괜찮아. 맛있어. 내가 잘 끓인 거라니까?
어.
역시 라면은 믹스야.
어, 맛있다. 기대 이상인데?
아, 그럼.
음.
나야. <laughs>
오늘 라면 색깔이랑 얼굴 색깔이랑 맞네요 지금. <laughs>
홍홍. 진짜 나 남자한테 이렇게 라면 끓여준 거 처음이야.
야, 잘, 야, 진짜 잘 끓였다. 나, 나도.
요리해준 것도 처음이야. 근데 누구야 내 바지에 국물 튀긴 사람?
아니, 나 이쪽 왜 오른쪽이잖아. 오른쪽 남자지, 그러면.
어.
김치, 김치, 김치도 먹어봐. 김치도 내가 예쁘게 플레이팅했어. 두 종류.
배고파서 먹지 이거? 아니지.
배고파서 먹지 뭐야. 맛있어서 먹지라고 해야지. 마실 것 좀 줄까?
음. 갖고 와 빨리.
제로 콜라.
어? 국물에 반전이 있다. 닝닝해.
요새 그거 유행한 거 알지? 저당식, 저염식.
이거는 여자들의 공통 멘트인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확실히 유부남들은 아무거나 잘 먹어. 음.
아무 <laughs> 내 정성을 담아 만든 라면.
확실히. 어. 솔직히 걱정을 좀 했는데 괜찮습니다.
음.
완전 베스트 이런 건 아니야, 알지?
아이, 그지. 또 너무, 아니, 또 너무 또 내가 잘 끓여버리면은 또 먹으러 오고 싶다 할까봐 내가 적당히 조절한 거야.
아,
아, 밥 있으면 딱 말아먹고 싶다.
밥이 없네.
너 다 먹어.
아, 그래도 돼요?
어.
아,
<laughs>
오, 어, 입 될 거 아니야? 입 될, <laughs>
너 와이프가 집에서 밥을 안 해줘?
아, 잘해줘요.
오빠는 원래 입이 좀 짧아.
그지?
어.
맞아. 오빠 입이 좀 짧았어.
이런 거 먹을 때는, 이런 거 먹을 때는.
이런 거라니. 지금, 지금 내가 태어나서 생애 첫 남자한테 해준 요리인데.
나중에 윤지한테 한번 얘기를 해서 라면을 한번 끓여달라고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 괜찮겠다.
누가 더 맛있을 것 같아?
너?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야, 그래도 수빈이 끓이는 거의 다 먹었어? 아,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 그럼.
음. 야, 수빈아, 근데 생각외로 이백만 원 치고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맞아. 근데 나도 좀 처음에 그래서 약간 기대하고 들어왔거든?
기대했던 거보다는 살짝 못 미치는 것 같긴 해.
맞아, 맞아. 나도 외관 보고 막, 헉, 어머, 대리석 반짝반짝? 이 생각했는데, 그냥 위치가 좋고 하니까.
음, 음.
그냥 그런 거 생각하면서 돈 벌어서 이사 가야지.
그러니까 확실히 필리핀 물가가 진짜 예전 같지 않은 거야.
음, 맞아.
한국에서 이백이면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집이 많거든.
음, 그치.
어. 그래서 저는 뭐 되게 좋다 이 느낌을 생각했었는데, 어, 약간 고급 게스트하우스 느낌 살짝 있고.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좀 돈이 좀 아깝다.
맞아. 아깝지만 어쩔 수 없다.
음.
여기는 진짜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넌 먹어 그냥.
시세가, 음.
예.
<laughs>
네가 원래 백치미가 좀 있잖아.
나?
어.
백치미 없는데 나 진짜 똑똑해.
아, 그래?
어.
필리핀 산지 지금 육 개월 넘었잖아요.
어.
이 사람이 여기 지금 말탄 사람 보이죠? 어. 누굽니까?
동상 처음 봤어, 오늘.
<laughs> 가자, 가자. 어, 가, 가, 가.
가자!
<laughs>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